한 달 만에 여기 다시 찾은 모항 사십육 코스 출발합니다. 예, 우리 번님들 뭐 앞에 지금 벌써 출발하네. 아이고, 대단해요. 자, 어? 관리사무소. 아직은 준비가 덜 된 우리 번님 멀고 아이도. 아, 여기 모항 갯벌 해수욕장. 아, 저기 펜션. 이거 여기는 모항 해수욕장인데 아직은 아, 일러가지고 사람이 많지를 않네. 해수욕장. 아, 여기 뭐 카카오. 아, 아, 모항 해수욕장. 아, 저 뒤쪽은 지나온 길인데 아, 까마득하네. 모항 레저타운이라. 아, 바람의 정원. 저 뒤에는 암벽이고 좋네. 마실길.
아씨, 카메라 동작이 안 돼. 나는 어저께 다 됐는데.
아, 벌써 아, 저 가네. 반갑다. 아이고, 좋아. 에? 아주 좋아요. 꽃이. 그래. 이렇게 일 점 오 킬로미터.
오, 좋고. 여기에 지금 뭐, 뭐, 자, 자, 전북 천리길. 우리는 그게 아니야. 아, 이, 이 길로 올라갑니다. 좋아요. 아, 아, 정자야. 아, 너무, 아, 해변길, 해변길 암, 암석이, 아, 보기가 좋네. 아, 깔끔하고. 아하, 마실길. 옛날에는, 아유, 음,
어이구, 걸음 빠르시네.
예,
어르신.
음, 아, 아, 해남이 안, 화장실. 아, 여기서 변산 무안 마실길. 아, 너무 힘들어요. 아, 저 멀리가 물이 좀 들어오니까 바다가 좀 풍요로워 보이네. 아, 여기 옆에는 나르고 펜션. 예. 육 년 전 왔던 길하고는 전혀 딴판이네. 예. 아, 해안, 해양 안전체험관이라. 아, 이 앞에 저기는 솔섬 같은데 물이 이제 차면 좋네. 솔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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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산 마실길, 솔섬. 저건 뭐가, 어? 뭐야 저게 있어. 와, 반갑다. 봄 소식이 전해주는구나. 아무리 춥고 더 추워도 기다리니까 니들을 바라볼 수가 있네. 감사해요. 어? 자자, 예, 예, 좋습니다. 예. 아, 학생, 아, 생활관이 이렇게 해양 생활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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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해수욕장 같은데. 학생, 학생회.
동영상? 동영상?
저기는 텅텅 비어있는 지타만, 아, 부안 마실길의 쉼터라. 아, 가서 와가지고 솔섬을 바라봅니다. 솔섬.
아니고 그냥 관광하듯이 걷는다 이거야.
아, 오 점 칠 킬로미터. 절반 아니네, 절반. 여기가 어딘지는 모르지만 <clears throat>
도 사 점 이 킬로미터, 평균 속도 삼 킬로미터, 현재 고도 이십칠 미터입니다.
앞에 이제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저 솔섬. 아, 저기도 배들이 들어오고, 이제 여기서 오 점 사 킬로미터 넘어갑니다. 아, 나 우리의 손주 자손들의 지피에서 군인 섰던 곳이네. 어. 여기가
아니, 그 짭짤하고 맛있어요. 근데 파는 데가 없을 거야.
안 먹어. <laughs> 먹었다가는 나 걷지를 못해.
아니야, 저보다 훨씬 좋아.
먹었다가는 못 걸어. 정, 이순신 장군 전투 신야? 어, 아, 여기는 아, 해수욕장인데 원래 옛날 이순신 장군 영화 찍을 때 해상 전투 장면 찍은 곳으로 유명합니다. 여기가 전투 장면 찍기가 참 좋겠네. 예. 여기 아, 두포, 두포 갯벌 체험마을, 어, 변산 수령, 민해집 이 킬로미터. 아, 아, 고개를 좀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되겠구만. 음, 코, 좋아요.
나 조금 갑니다.
예,
잠깐만, 나 이쪽으로 가야 돼. 아.
가세요. 아, 궁항마을. 아, 전망대도 올라가 봐야 되는데, 아, 힘들어서 못 올라가겠네. 포기한다. 어, 저희 전망대를 포기하고 걸어왔네. 아이고, 힘들어. 젖으면 젖은 대로 도담금 목자를 써서 궁항이라고. 너 외롭게 그러고 있어? 누굴 기다려? 어? 누굴 앞에 있는 친구 쳐다보냐? 어, 그래. 해넘이, 해넘이 솔섬길 전북 천리길이라. 격포. 여기는 저쪽에 안으로 들어가던데 저기는 아, 너는, 아, 쭈꾸미? 어? 어, 누굴 기다리고 있는고? 아, 엄마 아빠를 기다리니. 화살. 오, 어? 너 뭐여? 그대 이름이 뭐여? 전 돌로 마실길. 좋고 좋아요. 아, 카페 마르. 물이 지금 들어오니까 좀 굉장히 좋아요. 아, 펜션 여기 서해랑 리조트. 아, 좋아요. 마식당의 생선 리조트. 어디야? 저 집이야? 좋네. 아, 앞에 물이 꽉 차오르고 있네. 아, 전라 좌수영 세트장이라. 전라 좌수영. 이거 휴관이라네. 어.
이게 이순신 세트장이야.
아, 여기가 경사가 만만치 않는 길을 올라오니까 힘드네. 역시가 역시. 아, 아, 마실길 쉼터에서요. 아, 쉼터에서
이, 이거 보라고.
저기
아이씨.
봉화봉, 봉화봉
아, 여기 봉화봉 올라간다는 거야, 이게?
가는 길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아, 봉화봉은 멀리서 바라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해놨더니 봉화봉 올라간다고.
아이고, 이제 아, 봉화봉에서 내려오는 길이고, 아, 저 이, 이리 이제 격포항으로 갑니다. 보랏빛깔 백문동 숲길이라. 아, 백문동 맞는 포항, 이제 저 앞에 닭이봉, 닭이봉 전망대. 아, 이제 물이 좀 들어오니까 좋네요. 아주, 예, 아주 감사해요. 아, 변산 지맥길, 여기 해남이 공원. 아, 팔 코스 채석강.
기, 구 킬로미터 기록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옛날에는 아, 여기를 볼 수가 없었는데 이거 새로운 이게 체크길을 만들어 가지고 보기 좋게 놨네.
두 시간 오십오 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삼 킬로미터, 평균 속도 삼 킬로미터, 현재 고도 사십 미터입니다.
예. 저까지 갔으면 좋으련만 못 가고 영상으로 이렇게 담아 보겠습니다. 좋아요. 아, 채석강 이게 생선센터, 생구이센터. 아, 격포항이 엄청나게 변했어요. 옛날에 한 육, 칠 년 전에, 사 년, 육 년 전, 칠 년 전에 왔을 때하고는
반경 백 미터 내 배지가 있습니다. 오십 미터까지 접근 시 배지 획득이 가능합니다.
전혀 딴판이. 아, 뭐야.
파장금 카페리고 호가 지금 어디 다니, 어디 움직이는지는 모르겠는데
배지 획득을 알려드립니다.
대단해요. 어? 아, 아 격포항. 아, 물이 들어오니까 아름답습니다. 아, 닭이봉. 어, 닭이봉 정산에는 전망대가 있어요. 저희 올라가야 되는데 힘들어서 못 올라가고 그냥 영상으로만 잡았습니다. 격포항. 아, 이게 옛날에 왔을 때하고는 전혀 딴판. 아, 이 아내들이 이제 물 만났네. 어? 야, 너희들이 기분 좋겠다. 사십칠 코스. 그래요. 예. 여기서 닭이봉 전망대를 올라가 봐야 되는데, 예, 못 가고. 아, 닭이봉 전망대를 갔다 왔으면 좋으련만 힘이 벅차서 못 가겠네. 사십칠 코스 여기서 이어갈 겁니다. 와, 에그 감사해요. 어, 격포항 어, 주차장이고 새로운 아, 미래센터. 아,
걷기 십 킬로미터 기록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세 시간 십팔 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삼 점 팔 킬로미터, 평균 속도 삼 킬로미터.
에그 하, 좋고 좋아요. 근데 이게 좀 이거 뭐 이렇게 올려놓으면 또 문제가 있다고 그러는데 물이 들어오니 좋아요. 아주.
이거 쭈꾸미네. 도착. 어.